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4월 21일입니다. 우리 마을에서 마늘을 난정 스펜사 마늘인데 최고 잘 짓는 사장님 마늘입니다. 다른 사람 마늘보다 제가 볼 때 한 30% 이상 마늘 수확량이 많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지고, 지금 딱 요 시기에 4월 21일 이후부터 한 일주일만 지나면 마늘쫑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마늘 굵게 키우려면 제가 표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늘쫑 제거입니다. 안 뽑았을 경우에 100이라 치면 나오는 즉시 제거하면 117입니다. 최고 이상적이죠. 10cm 자란 후에 제거하면 109입니다. 15cm 자란 후에 제거하면 102입니다. 15cm 이상 자랐을 때 우리가 반찬 해 먹기 좋게 기다하다 그러면 뽑나 안 뽑나 별 차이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바로 뽑아 주시는 것이 최고 이상적이다. 여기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비료를 복합 비료를 주셨는 것 같아요. 지금 아저씨한테 물어보니까 복합 비료를 엄청나게 많이 줍니다. 그리고 비가 왔지만 우리 의성 같은 경우 또 물을 줬어요. 비가 오는데 물을 한번 푹 주십니다. 주고 지금 현재 요 마늘이 보면 마늘 속에 마늘쫑이 이제 올라옵니다. 한 일주일만 지나면 마늘쫑이 올라오거든요. 이럴 때 올라온 즉시 바로 뽑아 주셔야 돼요. 뽑아 주시는 거 중요해요. 지금은 아직 마늘쫑이 없기 때문에 안 뽑힙니다. 즉시 뽑아 주시는 것이 정말 중요하고, 만일에 이제 뽑기가 좀 늦었다 그러면 가위로 잘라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 집의 마늘 특징을 보면 마늘대가 장난이 아닙니다. 요게 사장님이, 요 아저씨가 마늘 잘 짓는데 보십시오. 이게 마늘이 거진 한 4cm 돼요. 마늘대 굵기가 밑에 굵은 거 엄청 굵, 거진 한 4cm 가까이. 마늘이 이제 뭐 조금 좋은 것이 아니에요. 저희 집도 보면 마늘이 상당히 좋은데, 여기도 저도 이제 저희 집하고 완전히 경쟁 구도의 마늘 농사를 잘 짓는 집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보면 완벽합니다. 여기에는 뭐가 완벽하냐면요, 비료 우리가 이제 저도 차에 실어 놨지만 복합 비료를 주되 여기는 이제 마지막 주니까 가리를 많이 한 20% 30% 섞어서 복합 비료와 가리 성분을 많이 섞어서 마늘 통을 굵게만 키우는 것이 아니 단단하게를 키우는 거죠. 그리고 마늘대 자체가 딴 분들은 엄지손가락만 해도 굵탁한데 이건 엄지손가락 이상 엄청 굵습니다. 굵고 마늘 자체가 아마 때깔이 좋아요. 반들반들합니다, 마늘 자체가. 그리고 마늘 또 이렇게 보면 사람 들어가면 이렇게 팍팍합니다, 마늘 자체가. 그래서 저희 집 마늘도 보면 이렇게 이 정도는 빡빡한데 여기도 마늘이 정말 잘 짓는 집이다. 그래서 지금 이제 마늘쫑이 올라오는 시기니까 우리보다 지역이 약간 다 따뜻한 지역의 분들은 아마 마늘이 올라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리 제가 한번 알려드리는 거고요. 될 수 있으면 요 시기에 이제 방제 한번 잘하고, 윗비료는 요것이 마지막입니다. 난지형 스펜사 마늘은 이후에 5월달 넘어서 주면 범마늘이 약간 생길 수도 있고, 그런데 범마늘도 그렇습니다. 마늘이 이렇게 빡빡하게 촘촘히 죽은 것 없이 빡빡한 집들은 마늘이 비료 양을 많이 주셔도 범마늘이 안 생겨요. 재배해 보신 분들은 다 압니다. 하지만 마늘이 듬성듬성 있는데 비료를 많이 줬다 그러면 범마늘이 생기죠. 근데 여기 보면 이 집은 수확량이 많아서 상인들도 미리 와서 밭대기로 항상 사갑니다. 사가고, 농약도 요게 이제 저희 집도 지금 현재 마지막으로 제가 그 의성 육종 마늘에도 사용하는 건데, 살림꾼 잎마름병하고 지금 현재 녹병이 지금 현재 있을 수가 있어요. 녹병하고 흑색 석유 균역병 세 가지 약을 합니다. 지금 현재 스페인산 마늘 같은 경우 살림꾼만 살포했어도 충분한 농약이고요. 될 수 있으면 비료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주시는 것이 저는 좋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집에 남은 영양제 같이 한번 혼용해서 살포하시면 좋지 않겠나. 저희는 지금 현재 혼용해서 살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늘 지금 현재 대부분 마늘쫑을 뽑으시는데요. 지금 가위 제가 안 갖고 왔는데 집에 보면 이제 좀 긴 가위 있습니다. 긴 가위로 서서 허리 아프지 마시고 마늘을 잘라 주시는 게 더 나아요. 마늘쫑 뽑는 것은 뽑으면 뭐 솔직히 뿌리도 좀 흔들릴 수도 있고요. 솔직히 뽑는 거 생각보다 질깁니다. 쉽지 않아요. 그래서 요거보다 긴 가위 있으면 한 10,000원 정도 삽니다. 15,000원. 그래서 서서 잘라 주시는 것이 최고 좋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마늘이 지금 현재 사람들이 보면 성장 이런 이야기 하시는데, 여기 보면 한 80cm, 85cm 키도 크고, 마늘이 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마늘 밑에 대가 엄청 중요합니다. 그래서 마늘 대만 보면 굵은 거 알고, 지금 중요한 것은 딱 두 가지입니다. 병충해 관리 잘 하시고요. 물 관리인데, 물 관리는 정말 지금 난지형 스페인산 마늘 같은 경우에는 4월 중하순부터 5월 초까지 물 관리가 마늘의 굵기를 승패를 좌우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물을 일주일에 한 번씩 최소입니다. 물 빠짐 좋은 5일에 한 번씩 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최대한 비가 안 오는데, 오늘 비가 와도 대부분 마을에 물을 다 주고 있습니다. 왜? 땅이 흠뻑 젖지 않았기 때문에. 뿌리가 흠뻑 젖을 만큼을 물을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난지형 마늘 같은 경우에는 의성또 육종 마늘하고 다릅니다. 물을 많이 먹는 것을 좋아합니다. 지금 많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언제? 4월 중하순부터 5월 초까지, 5월 중순까지. 중순에 또 이제 수확 빨리 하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5월 첫째 주 또는 5월 초까지만 물을 흠뻑 많이 주시고, 비료는 앞으로는 더 주지 마십시오. 오늘 4월 21일, 4월 20일 날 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은 비료를 주시지 마시고, 물은 수확 10일 전까지는 관리하셔야 된다. 근데 수확할 시기에 10일에서 한 15일 전까지만 충분히 주시고, 그 이후에 수확 뭐 2, 3일, 3, 4일 돼 갖고 많이 주시면 굵을 수는 있지만 마늘이 술을 모합니다. 술을 모하는 거 저장성이 떨어집니다. 대부분 스펜서 마늘은 저장하는 것보다 빨리빨리 드시기 때문에 그래도 뭐 특별한 상황 없지만 최소 수확 한 10일 전까지만 물을 주시고 그 이후는 물을 주지 않고, 그리고 4월 한 20일, 21일 이후부터는 윗비료도 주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늘쫑 같은 경우에는 보이는 즉시 바로바로 제거, 바로바로 제거할수록 마늘이 굵어진다. 바로 제거할수록 100%, 마늘이 올라온 즉시 제거할수록 효과가 있고 효과가 있지, 마늘이 15cm 기르고 난 다음에 제거하는 아무 별 의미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노동력을 절감하기 위해서 또는 마늘을 굵기 위해서는 즉시 제거해 주시는 것이 좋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